안녕하세요. 비씨카드 골프단 김혜윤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스코어를 줄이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숏퍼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숏퍼팅을 할 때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지만 또 지켜지지 않는 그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첫 번째는 어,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 짧은 펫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몸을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. 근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어, 그러기보다는 한번 몸을 고정을 하고 어깨와 팔로만 해서 스트로크를 해주신다면 좀 더 정확하게 스윙 스팟 맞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퍼팅도 피니시를 해라. 아마추어 분들이 치자마자 바로 몸에 변화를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. 제발 좀 들어가라 이러고. 근데 어, 끝까지 선수들 같이 치고 나서도 공이 들어갈 때까지 이 몸을 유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치고 나서도 어, 끝까지 자세를 유지를 해주시면 어, 좀 더 좋은 퍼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드라마를 봐요. 어, 음, 그냥, 그냥 하는데. 어, 패스. 아, 징크스 없어요. 착하고 이쁘고 공 잘 치고 <laughs> 평범하고 많은데. 어, 그냥 꾸준히 오랫동안 잘 친 선수로 기억되고 싶어요.